여보세요?
야, 유태양.
아, 미친.
유태양 집이냐?
어,
내일 뭐해?
집에 있다 알바 가지.
가지 마. 체리 당신 보고 싶대.
니 술 마셨어?
나?
어, 어.
아니? 아니? 뭐야? 애용 지금 맥주 두 개에다가 소주 하나 마셨어.
안 마셨어?
나?
어, 진짜?
난 안 마셨지. 얘 애용 지금 존나 취해가지고, 쟤 지금 들어놓기 일보 직전임.
재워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 제거해야 한다고?
진짜 술 안 마신 거 맞아?
나?
어.
난 안 마셨어. 야, 궁금하면 메이치한테 전화해봐.
아니야, 알았어, 믿을게.
나 안 믿어?
아니야, 믿어, 믿어. 믿는다고.
야,
어,
뭐하냐?
거실에 있었는데?
유태양 봐?
어,
아니, 우리도 좀 보라고! 야, 왜 안 오는데? 아, 짜증나, 진짜. 야, 유태양 이런 거 중요하냐? 아, 짜증나, 진짜. 유태양은 니 몰라.
어.
아, 우리도 좀 보라고.
어.
아, 진짜 짜증나.
<laughs> 미안.
미안해. 화장, 화장. 와, 짜증나, 화장. 요즘 오지도 않고.
아니, 며칠째 컴퓨터를 안 켰어.
아, 아,
울어?
아, 짜증나, 진짜.
아니, 아니, 울어?
야, 내가 울겠냐? 야, 유태양 사정 보러 갈 시간에 우리한테나 와, 나 생각이 진짜. 아, 나 유태양 질투나.
나 통화에서 알코올 냄새 나.
야, 유태양 질투난다고. 아, 짜증나, 진짜. 나 오늘 피자바리 사장님이 플레이리스트 추가하라길래 나 유태양 Tear It Up 추가했는데 갑자기 기분이 나쁜 거야. 니 그렇게 하고 나한테 오지도 않고 짜증나게. 내가 전화하는데 받지도 않고 개빡치게 진짜.
받았잖아, 받았잖아.
와! 와, 짜증나, 진짜. 화장 왜 하는데? 나 진짜 왜 하는데? 지가 필요해서.
내가 말했지, 나 며칠 동안 컴퓨터를 켠 적이 없어.
아, 좀 끼라고! 짜증나, 진짜.
화내는 거야?
음.
진짜 안 마신 거 맞아?
오,
제정신인 거지?
오! 체리 계속 자꾸 막 이상한 소리 하는데 듣지 마.
안 들려.
사장!
응.
짜증나. 야, 유태양이 우리보다 중요하냐?
아니, 오늘 엄마랑 놀러 나갔다 왔어.
너 우리랑 왜 안 놀아?
<laughs>
아, <laughs>
그 하나만 하면 안 돼? 보고 싶은 건지 짱을 낼 건지 슬플 건지.
아니, 너무 짜증나.
짱 낼 거야?
음.
음.
야, 주희랑 네가 통화하던가.
그래? 그럼 일단 끊어봐.
알았어.